안녕하십니까. 최첨단의 성형 지식을 전달하는 은하수 성형외과 전희창 원장입니다. 오늘은 올드 머니 룩만 있냐, 올드 머니 눈도 있다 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드 머니 룩 아시나요? 저도 패션에 약간의 관심이 조금 있다 보니까 남자치고는 조금 있는 정도, 한 중상 정도의 관심도가 있는데, 이 패션계에서 뭐 최근 한 2, 3년 사이에 조금 많이 들리던 말이죠. 올드 머니 룩이란 뭐냐. 올드 머니, 오래된 돈이라는 뜻인데, 이제 졸부가 아닌, 내가 돈을 벌어서가 아닌 조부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때부터 부자였던 거인 사람처럼 보이게 옷을 입는 거를 올드 머니 룩 패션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기지만 이제 하이 패션이나 스트리트 패션에서 그런 좀 과한 느낌, 좀 쨍하고 뭔가 화려한 느낌들에 대한 반작용으로 좀 나타난 패션의 하나의 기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로 따지면 로로피아나 뭐 브루넬로 쿠치넬리 이런 브랜드들 막 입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러지 않았는데 베이지색의 톤 다운된 그런 화려한 색보단 채도 좀 낮은 굉장히 막 캐시미어 같은 소재 좋은 옷들을 단순하게 매치를 시켜서 마치 부잣집 맏며느리나 사위처럼 입는 게 올드 머니 룩인데, 요새는 조금 지나가는 유행 같긴 한데 올드 머니 눈이라는 개념을 제가 아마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걸 겁니다. 그래서 <laughs> 올드 머니 눈이라는 개념도 있지 않을까 하고 소개하려고 유튜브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런 느낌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요새 이제 중년 눈성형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보통 40대 중반, 40대 초반은 좀 그렇고 40대 중반 이후부터 이제 50대 중후반까지 그런 분들 눈에서 최근에 가장 아, 이런 눈은 진짜 이쁘다. 근데 이제 20, 30대 아름다운 눈이랑은 조금 느낌이랑 그런 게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분이 분명히 20, 30대는 굉장히 또렷하고 화려한 자연 쌍꺼풀을 뚜렷하게 갖고 있어서 굉장히 예쁜 눈이었어요. 수술하지 않았어도. 그 눈이 이제 자연스럽게 40대, 50대가 되면서 나이가 좀 익어가면서 눈 위 꺼짐이랑 눈이 처짐이 동시에 생기는 거죠. 너무 이제 살이 찌지도 않은 분들이 눈이 꺼짐이, 얼굴 살이 별로 없어서 눈이가 살짝 꺼지고 피부는 약간 처지는 그 두 가지가 적절한 비율로 생기면서 나타나는 눈웃음을 질 때 약간의 처짐이 있는 그 나이에 맞는 살짝 고급스러운 눈 모양, 이런 것들을 올드 머니 눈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의 블로그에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이부진님이랑 고소영님이 친구처럼 이렇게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 두 분의 눈을 보면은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나요. 약간 젊었을 때는 굉장히 또렷하고 이쁜 눈이었고 나이가 좀 어느 정도 드셔서 약간의 처짐이 굉장히 완숙해 보이고 그 나이에 맞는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그런 분들 눈에서 좀 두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수술을 할 때, 처짐 성형을 할 때 이제 처져서 처짐을 없애주세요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다 없애진 않고 약간은 남기는 거죠. 약간을 남기고 어느 정도를 남겨야 딱 이분 눈과 비율해서 그런 느낌을, 올드 머니 눈의 느낌을 줄 수 있는지를 나름 심려 있게 계산을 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간단하게 조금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 최첨단 기기인 아이패드로 설명을, 크게 세 가지 처짐 눈 성형이 있죠. 눈이 있으면 위아래가 있는데, 위에는 이제 크게 눈썹 아래에서 거상을 하는 눈썹하 거상이 있고, 아래쪽에 하안검 수술, 눈 아래 지방과 처진 피부를 절제하는 수술이 있는데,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상안검 수술이든 하안검 수술이든 이 피부를 얼마나 자를까입니다. 이거를 계측하는 방법은 성형외과 교과서에 나름 자세히 나와 있고 그 기준들이 있는데, 그 기준들이 있다 하더라도 이 지금 눈앞에 있는 수술에서 어느 정도를 적절하게 절제할지는 의사의 판단에 따른 거거든요. 아, 정말 남김없이 잘라야겠다, 아니면 조금 모자라게 잘라야겠다, 이분은 약간 모자라게 잘라야겠다, 중간 정도 모자라게 잘라야겠다, 뭐 이런 정도의 기준을 나름 가지고, 저도 한 5개에서 6가지의 기준, 개인적인 기준을 따라서 이분은 약간 남기는 게 좋겠다, 여러 가지 기준이 있어요. 이제 이분의 이미지, 눈의 크기, 비율적인 이미지도 있고 그런 것들에 따라서도 그렇지만 이제 의학적으로 안검 외반의 가능성, 눈 밑에 톤이 너무 약하면 약간 많이 남겨야 돼요, 피부를. 안 그러면 잘못하다가 안검 외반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눈썹과의 거리, 전체적인 비율들을 이제 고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절제량을 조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절을 하게 되고, 눈썹 아래 거상 수술도 마찬가지로 여기 눈썹 아래에서 자르는 피부의 양을 조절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처짐 수술을 하고 난 이후라도 약간의 잔주름이 좀 남아있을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잘 어울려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또 만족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잘 됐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고요. 뭐 올드머니 눈이라고 제가 나름대로 이름을 지어봤는데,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사실 중년 때 눈성형을 너무 일률적으로 수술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처짐을 없애는 식으로 무조건 0%를 만드는 식으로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되고, 굉장히 밸런스를 맞추고 평형을 맞추는 개념을 조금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처짐 피부라는 건 사실 우리 몸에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있는 존재거든요. 이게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여유분이 늘어나는 거는 다른 쪽으로 몸의 노화가 되면서 그거를 보상하기 위한 하나의 우리 몸의 방어 기제와 같은 건데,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 없애버려서 가장 이제 그 나이대 분들이 싫어하는 눈 모양이 싸나워 보이는 눈이거든요. 쌍꺼풀을 너무 두껍게 잡고 처진 피부를 100% 자르면 싸나운 눈이 그냥 돼버립니다. 그런 느낌을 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가 되는 거고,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 나이에 맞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올드머니 눈이라는 슬로건 아래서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중년 눈성형을 하게 되면 최근의 트렌드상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성형수술에서 개별적인 플랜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년 눈성형에서 올드머니 눈이 되고 싶어서 상담을 받고 싶으면 은하수성형외과로 찾아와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은하수성형외과 전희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